관전 포인트는 전부입니다. 그냥 보시면 됩니다. <laughs> 1, 2부의 전체 내용의 한 60에서 70%가 태국 영상입니다. 그래서 지금 겨울이잖아요. 그래서 태국이라는 나라는 따뜻한 나라고 또 이국적인 풍광들이 좀 있어서 시각적인 측면에서 좀 다른 드라마와는 좀 차별적인 느낌이 분명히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제 태국 풍광을, 그러니까 이것은 1, 2부에 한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다음 주 첫 회 방송 나가는, 아까 전체적인 드라마에 대한 제 느낌과 어떤 이미지는 말씀을 드렸고, 1, 2부는 그래서 태국 풍광을 배경으로 해서 그 두 남녀가 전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인생이 이제 망가지는 상황 그런 건데요. 그러니까 아버지는 사기꾼이지만 아버지와는 다른 삶을 추구했던 정직하고 빛나던 청년이 어떤 보석 사기 사건에 휘말려 가지고 억울한 누명을 쓰게 돼서 인생이 추락하는 남자, 그리고 아주 부잣집 딸이지만 엄마의 유품이라고 생각하고 벨라페어라는 주얼리샵의 오너인 한영원이 돈과 명예와 이런 것 다 상관없이 순수하게 바라봤던 자기의 사랑, 그 약혼자와 결혼을 앞두고 그 약혼자가 결국 죽음을 당하게 되면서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되는 그 여자, 그 두 남녀의 이야기가 1, 2에 관통되는 겁니다. 그래서 연출적으로도 그렇고 배우도 그렇고 이 두 남녀에 대한 그런 시선, 그러니까 시청자들이 얼마나 이 두 남녀를 그렇게 따라갈 수 있을 것인가가 되게 관전 포인트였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주안점을 두고 다 두 분 다 열심히 하셨어요. 그리고 캐스팅을 말씀을 드리면 윤계상이라는 배우는 사실 부드러운 이미지란 쪽으로 대중적으로 또 많이 알려져 있었는데, 실제로 제가 이렇게 보니까 아까 본인도 말씀을 하셨지만 굉장히 남성적인 느낌이 되게 강한 부분 있었고, 그리고 그러니까 GOD 멤버였잖아요. 그래서 그 대중들의 사랑이라든지 어떤 시선을 사실은 이미 한번 뛰어넘고 본인이 연기자로서 이렇게 자리 잡고 싶어하고 그런 열정이 굉장히 있어 보인 배우였어요. 그래서 연기에 대한 열정, 그런 순수함, 그러면 우리 작품의 이 캐릭터에 굉장히 맞지 않느냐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두 가지가 있었어요. 하나는 대중들에게 알려져 있는 그 이미지를 이렇게 까꾸로 치는 그 어떤 매력, 분명히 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와이프도 보고 야, 윤계상 배우가 저랬어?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그 본인이 가지고 있는 연기에 대한 열정과 그 순수함, 예, 그런 거였고요. 우리 지혜 씨는 되게 독하게 연기를 하는 분 같았어요. 뭐냐면 연기에 대한 욕심이 있고 역할을 되게 선택을 해서 독하게 하는 배우라고 생각이 좀 들었고, 얼굴이 굉장히 깨끗한 배우인데, 근데 독하게 한다는 게 이제 그동안 이제 미니시리즈보다는 연속극적 장르를 좀 해서 당신이 가지고 있는 그런 비주얼적인 깨끗함과 그 독함을 이용해서 본인이 새로운 어떤 청춘의 모습을 한번 보여주라. 그래서 그걸 보일 수 있는 연기력 이런 것들에 대한 믿음성, 예, 그런 게 크게 작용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분한테 감사드리고 있어요. 감사합니다.